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왜 손해배상으로 연결되기가 쉽지 않냐면, <clears throat> 만약에 우리가 실제로 29평으로 신청된 걸로 알았는데 25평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25평으로 제대로 알려줬다 라고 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이 계약을.
안 샀겠지.
안 샀다.
그렇게 내용 증명을 왔어요.
그러니까 안 샀다.
아니, 자기는 안 샀다.
그럼 지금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안 샀으면.
돈이 많이 떨어졌죠. 못 벌었겠죠.
못 벌었죠.
그렇죠.
그래서 손해배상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손해배상이라고 하는 거는 소위 말하면 그 차액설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법리적으로 차액설이라고 하는데, 제대로 알려줬더라 그러면은 있었을 상태하고, 제대로 못 알려줬기 때문에 있는 상태, <clears throat> 현재 상태 <clears throat> 하고 차액을 손해배상으로 청구하는 건데, 제대로 알려줬다라 그러면 그 사람 표현대로라 그러면 안 샀잖아요.
그러네, 또.
그죠? 그러면은 지금 돈도 못 벌었단 말입니다. 아예.
그렇죠.
그래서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람 입장에서, 아, 아니다. 차액설은 뭐 법리상으로, 대법원 판례상으로 뭐 차액설을 그 기준으로 하더라도 자기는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왜냐하면은 그걸 29평으로, 만약에 25평 신청된 거라고 하면은 다른 물건을 샀다.
그렇게 얘기하죠.
아, 그러니까 그런 물건을 샀다라고 해서 다른 물건을 샀을 때는 이만큼 벌었는데 요거 25평 됐기 때문에 요만큼밖에 못 벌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상당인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상당인과 관계가. 그러니까 우리가 법리적으로 제대로 알려줬더라 그러면은 있었던 상태를 제대로 만약에 25, 자기 말대로 25평 신청된 물건이다라고 하면은 법리적인 측면에서의 그 상황이라고 하는 거는 안 사는 게 맞아요. 안 사는 게, 물건을. 다른 걸 사는 게 아니라요. 안 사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손해배상 청구하기가 힘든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